시기 질투하기도 하고 해치기도 하고, 그러고 나면 마음이 망가지고 해지죠. 욕설을 퍼붓고 하는 것들도 욕심 때문에, 또 화내는 것 때문에, 또, 또 이렇게 그 그런 것들이 나의 마음을 이제 이렇게 그 뭐랄까요, 상처 줘서 마음이 만신창이가 돼버려요. 그럴 때 이제 부처님 앞에 서서 부처님 앞에 오면 진실한 마음으로 그걸 치유하게 되는데, 그래도 천수경을 독송하고 절을 하고 불정금을 놓고 공양을 올리고 이러면서 이제 치유의 방법이 다양해지는 거예요. 어, 그냥 우리가 밥만 먹어도 되지만 거기 간장도 먹고 김치도 먹고 또 된장찌개도 먹고 두부도 먹고 호박 음, 나물도 먹고 이렇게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그, 그 이제 음식들을 막 이렇게 먹으면 이제 몸에 영양이 좋은 것처럼 수행하는 방법도 이렇게 다양하게 하면 좋죠. 우리가 많이 하는 것 중에 반야심경이 있어요. 이 반야심경은 아침, 점심, 저녁으로 맨날 맨날 하는데 의외로 이게 마음으로 새겨지는 게 잘 되지 않아요. 저는 이제 늘 염불을 하면서 새겨야겠다라고 어 이제 생각을 하면서 이제 한문을 좀 아니까 할 때 이렇게 머릿속에 이렇게 돌아가요. 이렇게 막 뜻이 이렇게 쭉 돌아가는데 대부분은 그게 잘 안 될 거고, 나만 잘났나? <laughs> 여러분들은 잘 되는데 <laughs> 그 나만 잘난 게 아니고 여러분들도 다 잘났으려나? 잘 안 되죠? 아, 잘 되나요? 잘 안 되죠, 그죠? 그렇지, 그렇지. 내가 역시 잘났어. <laughs> 근데 아, 이걸 그 이게 포기하지 말라고. 내가 이렇게 그냥 그 시간만 보내기, 그냥 염불만 할 때가 많거든요. 근데 이 그 이백십 장인가요? 이백여 자가 되는 이 반야심경 중에 한 부분만이라도 하나라도 알고 가자. 늘 독송할 때마다 하나라도 알고 가자. 이런 마음을 가지면 돼요. 하나라도 알고 가자 할 때 첫 줄만 알아도 되는 거거든요. 어, 이게 총 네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처음에 도일체고해까지 한 부분이에요. 주제가 한 번에 딱 얘기가 나온 거예요. 사실 관자재보살 행심반야 바라밀다시 조견호공개공 도일체고해만 하면 돼요. 그 뒤에는 다 설명이거든요. 관세음보살님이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오온이 모두 다 공한 것을 비추어 보고 일체의 고통에서 벗어났다.
건너게 했다. 중생을 제도하겠다. 또 본인도 건넜다. 이렇게 하면 생각하면 돼요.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도 그냥 관세음보살님이 수행할 때, 수행할 때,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가 그냥 수행할 때, 관세음보살님 수행하실 때 오온이 모두 다 공한 것을 보고는 고통에서 벗어났다. 여기서 고통에서 벗어났다가 결과잖아요. 어떻게 해서 고통에서 벗어났냐? 오온이 모두 다 공한 것을 보고는 아, 세상이 공한구나. 그 다음에 색즉시공 공즉수 막 나오잖아요. 반야심경에서 이 여러 가지 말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뭐예요? 라고 하면 뭐죠? 마지아제일 수도 있지만 색즉시공 공즉시색이잖아. 아닌가? 여러 가지 많이 얘기하지만 반야심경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구절 말해봐요. 이렇게 하면 색즉시공 공즉시색. 참 수준 높아요. 그죠? <laughs> 여러분들 굉장히 수준 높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공에 대해서 일체가 공한 것을 비추어 보고 고통에서 벗어났다. 이 한 개만 생각을 해도 나머지는 어, 괜찮고요. 또 이제 보면 여기에서 많이 나오는 게 무한의 비설신의 무색성향 미촉법 무한계 내지 무의식계 무무명, 이게 무자가 많이 나오잖아요. 아, 여기서 무자는 없다라고 그러잖아. 없다. 눈이 없고 귀가 없고 코가 없고 내가 내가 아니다 생각하면 돼요. 내가 눈도 내가 아니고 귀도 내가 아니고 코도 내가 아니고 내가 내가 아니구나. 오, 오히려 이렇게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아니에요. 무한계 내지 무의식계 이런 것들은 내 눈도 없고 귀도 없고 마음도 없고 본래 있는 게 아니구나. 이제 본래 있는 게 아니다라는 말을, 말은 없다라는 게 아니고요. 눈도 있고 귀도 있고 코도 있고 하지만 이것이 본래 내 것이 아니다. 이것은 계속 변해가는 거다. 이제 우리 계속 변해가는 걸 가지고 황산 스님 하면 황산 스님이 있어요? 이제 있지, 그거는. 근데 이것은 순간순간 계속 변해가기 때문에 나는 계속 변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가 없다고 하는 거예요. 내가 계속 변해가니까. 무엇을 나라고 하겠어요? 나라고 할 수 있는 설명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계속 변해가니까. 어느 특정한 지점을 딱 지점을 이거 황산 스님이에요 라면 그 순간 틀린 거예요. 여러분들이 보는 것은 어 이렇게 그 보는 눈은 거칠어서 미세하지 않고 섬세하지 않거든요. 어 그 프레임으로 보면 육십 프레임, 아니 육십 프레임도 안 되지, 삼십 프레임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일 초에 삼십 장 넘어가는 것밖에 못 봐. 우리는 일 초에 백 장 넘어가는 거, 삼백 장 넘어가는 것도 볼 줄 알아야 되거든요. 눈의 기능이 그렇게 안 돼요. 귀의 기능도 그렇게 안 돼요. 그래서 그 나라고 하는 그 순간에 나는 사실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하여간에 그 얘기하면 십 분도 더 되거니까 이제 내가 십 분 얘기한다고 했는데 벌써 오 분 한다고 했는데 벌써 십 분이 됐으니까요. 요 나중에 요, 요 또 중요한 게 고심무가애, 이거 세 번째 단계거든요. 고심무가애 그런 거예요. 고심무가애. 이무소득고 보리살타의 반야. 여기 나중에 무유공포 생각하면 돼. 아, 이제 그 요 뒷부분에는 아, 무가애고 무유공포. 걸림 없, 걸림 없어졌다. 그리고 공포에서 벗어났다. 내가 자유로워졌다 이거예요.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불구부정 부정불감 하면서 무한희비설심이 생각하니까 아, 무가애 무유공포 이렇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 하고 나니까 이제 아주 비밀스러운 주문을 알려준다면서 아제아제 바라제 가자 가자 더 높은 세계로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내년부터는 이제 계묘년 신년이 됐습니다. 반야심경의 말씀이 진짜 주문이 돼서 여러분들의 계묘년 이천이십삼 년을 이끌어서 어디에도 걸림없이 저 바람처럼 그리고 저 사자처럼 그리고 연꽃처럼 그렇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성불하세요.